어서오세요. 여기는 개발자리, 그리고 저는 리오입니다. 오늘은 trim이라는 걸 한번 배워볼 거예요. Trim은 테두리라고 이해를 하면 될 텐데요. 자, 여기서 new file, trim view 하나 만들어 놓고 그룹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Basic 애니메이션 재료들 component, 얘네 이제 다 재료죠. 이렇게 쫙. 네, trim view 봅시다. 테두리를 그리기 위해서 일단은 네, VStack에 서클과 버튼 두 개 넣어 볼게요. 이 버튼은 눌렀을 때, 그쵸, 상태를 바꿔줘야죠. State private var draw line, 라인을 그리는 상태는 아니고 얘는 버튼을 누르면 toggle 되고요. Text draw, 그려라 죠. 자, 이게 너무 빡빡하니까 마음의 여백인 패딩을 하나 넣어주고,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할까요? Foreground color yellow, 노란색으로 합시다. 노란색에 파란색이 좀 잘 보이겠네요. 자, foreground color는 노란색이고, 그리고 trim. 자, trim 다시 보시면 from부터 to가 있어요. 그리고 shape입니다. 자, trim에 from 0부터 to 1, 뭐지? 2, 3, 4, 5. 자, 여기에다가 얘가 필요합니다. Stroke style, 색상을 넣어주죠.
Blue. 스타일은 stroke style, line width 5, 요 정도. 자, 보시면 stroke가 그려지면서 배경이 사라졌죠? 네. Trim 한번 지워볼까요? 뭐지? 얘는 뭘 해주는 걸까요? 자, 일단은 서클에 stroke부터 한번 가봅시다. Stroke a shape 해서 the color gradient with which stroke this shape, 이 파란 색깔의 이 blue shape을 넣은 거죠. 스타일 자체가 이렇게 넣은 겁니다. 그래서 얘는 foreground color는 의미가 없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0부터 1, 0부터 0.5, 아, 그렇구나. 네. 1부터 0까지인 거죠. 자, 그러면은 오케이. 감이 왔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네. Draw line에 따라서 0.5부터 1까지 겠네요. 자, 그러면 버튼 눌러볼까요? 오, 좋아요. 0.5, 0부터 0.5, 0부터 1까지 늘어나나 봅니다. 애니메이션 넣어 볼게요. 애니메이션은 easy out, value는 draw line. 자, 그리고 draw 해볼까요? 슈, 슈. 0부터 0.5까지 가거나 0부터 1까지 가는 이렇게 좋은데요. 자, 그러면은 이거 말고 한번 그려봅시다. 좀 더 다이나믹하게 draw circle cg float, 여기다가 0 넣어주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될 거고요. 버튼은 0.1 누르면 오, 이렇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만 더 해봅시다. 버튼 넣어서 erase 맞나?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우기 라고 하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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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고 지우고, 오, 이런 것들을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trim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려질 것인지와 그 다음에 이 stroke 테두리를 그림으로써 이런 식의 애니메이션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되죠? 안되면 다시 한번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기본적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들을 다 배워봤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보고 만드는 애니메이션을 해봐야겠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